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국민의힘 장동혁 신임 당대표가 한동훈을 겨냥해 전당대회 과정에서 저를 최악이라고 표현하고 그 지지자들이 무차별적으로 저를 비난하고 모욕하고 배척하는 상황에서 그런 분과 어떤 통합을 하고 어떤 정치를 함께 할 수 있겠느냐고 밝혔습니다. 장 대표는 분열의 불씨를 남긴 채 무작정 묻어두고 가자는 통합은 절대 용납할 수 없다면서 이른바 단계 사태와 관련해서도 당원 게시판 문제도 과거의 일이 아니라 살아있는 현재 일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또 조경태 등 당내 일부 탄핵 찬성파의 심각한 해당 행위와 관련해서도 심각한 해당 행위와 발언을 한 것에 대해 쌓여있다고 표현하고 싶다면서 다른 분들은 당론과 다른 입장을 취하더라도 경고나 가벼운 징계에 그칠 수 있지만 쌓여있는 분들은 한 번만 더 그런 모습을 보이면 그 즉시 과감한 결단을 할 수밖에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것을 두고 품고 가기로 했다거나 통합을 추구한다고 표현하는 것에 대해서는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장 대표는 또 방송에서 의견을 가장해 당에 해를 끼치는 발언을 하는 것도 해당 행위라면서 당원이면서 국민의힘 명찰을 달고 패널로 나가는 분이 그렇게 하는 경우 제명을 포함해 가장 강력한 조치를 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오늘 보도된 연합뉴스와의 단독 인터뷰에서 이같이 밝히면서 해당 행위 엄단 방침과 당의 단일 대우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번 인터뷰는 지난 5일 국회 당대표실에서 진행됐다고 합니다. 장 대표의 이번 연합뉴스 인터뷰는 최근 일각에서 흘러나온 장동혁이 한동훈 조경태를 품고 가기로 했다는 등의 관측을 정면으로 반박하고 한국의 자유우파나 보수우파 애국 시민들의 정치적 요구를 거의 전면적으로 다시 재확인하고 수용한 것이어서 눈길을 끕니다. 장 대표의 인터뷰 내용을 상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한동훈을 겨냥해 전당대회 과정에서 저를 최악이라고 표현한 분과 어떤 통합을 하고 어떤 정치를 함께할 수 있겠느냐고 비판했습니다. 장 대표는 한동훈 전 대표를 지지하는 분들이 무차별적으로 저를 비난하고 모욕하고 배척하는 상황에서 어떤 정치 행보를 같이 할 수 있겠는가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이에 앞서 한동훈은 장동혁 대표와 김문수 전 장관 간 당대표 선거 결선 투표를 앞둔 지난달 23일 페이스북에 내일 당대표 결선 투표에 적극 투표해 국민의힘이 최악을 피하게 해달라고 적고 김문수 장관이 지지 입장을 표명한 바가 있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분열의 불씨를 남긴 채 무작정 묻어두고 가자는 통합은 절대 용납할 수 없다고 말한 뒤 이른바 단계 사태와 관련해 당원 게시판 문제도 과거의 일이 아니라 살아있는 현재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단계 사태는 지난해 11월 국민의힘 당원 게시판에 올라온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를 아주 노골적이고 저질적으로 비방하는 글에 한동훈 일가가 연루돼 있다는 의혹을 말합니다. 장 대표는 단계 문제에 대해 당원께 어떤 경위로 이렇게 된 것인지 사실관계를 밝히고 재발방지책을 세울 것이라면서 아직 종결되지 않은 이 문제는 원칙과 기준에 따라 처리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일부 찬탄파의 해당 행위에 대해서도 묻어두고 가지 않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장 대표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히 하고 싶다면서 심각한 해당 행위와 발언을 한 것에 대해 쌓여 있다고 표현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다른 분들은 당론과 다른 입장을 취하더라도 경고나 가벼운 징계에 그칠 수 있지만 쌓여있는 분들은 한 번만 더 그런 모습을 보이면 그 즉시 과감한 결단을 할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것을 두고 품고 가기로 했다거나 통합을 추구한다고 표현하는 것에 대해서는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같은 발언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정변 국면과 이번 전당대회 기간 동안 윤 대통령 탄핵에 반대한다는 당론과 다른 목소리를 낸 찬탄파를 겨냥해 강한 경고 메시지를 발신한 것입니다. 장 대표는 국민의힘 측 인사로 방송에 출연하는 패널에게도 당과 단일 대우를 이뤄 동일한 목소리를 낼 것을 주문했습니다. 그는 방송에서 의견을 가장해 당에 해를 끼치는 발언을 하는 것도 해당 행위라면서 당원이면서 국민의힘 명찰을 달고 패널로 나간 분이 그렇게 하는 경우 제명을 포함해 가장 강력한 조치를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민주당 패널은 원내 원외를 가리지 않고 어떤 경우라도 메시지의 일관성을 유지하고 논조가 흐트러지지 않는데 국민의힘 측이라고 나온 패널의 발언을 보면 민주당 패널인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국민의힘을 공식적으로 대변하는 분임을 알리는 패널 인정제도를 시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방송 패널 문제와 관련해서 장동혁 대표가 강조한 이 내용은 최근에 얼마 전에 여러분께 아주 상세하게 위장보수 방송 패널의 문제점을 전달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아마 장동혁 대표도 그 영상 내용 그리고 또 그 관련 영상과 같은 결의 내용을 뉴데일리의 권순활 칼럼을 통해서 칼럼으로도 소개를 했습니다마는 그런 내용들을 장 대표나 당에서 위장보수 방송 패널의 문제점을 다시 한번 심각하게 깨닫고 장 대표가 직접 이렇게 이 문제에 대해서 메시지를 발신한 것으로 보입니다.
장동혁 대표는 또 현 정권과 여당의 국정 국회 운영에 대해서는 이런 일방적 국정 운영이 계속된다면 민심 이반으로 이어지고 결국 이재명 정권은 스스로 그 생명을 단축하는 결과가 될 것으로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향후 대여투쟁과 관련해서는 저희가 국회의원 107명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국민의 지지가 더해지지 않으면 일방적인 국정 국회 운영을 막을 수 없다. 그래서 국회 안에서 국민을 설득하는 것이 부족하다면 장외투쟁 가능성도 열어놓고 생각할 수 있는 모든 투쟁의 방법을 고민해야 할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또 더불어민주당이 추진하는 법안 중 반드시 막아야 할 법안에 대해서는 내란 특별재판부라면서 내란 특별재판부는 헌법의 기본 원리에 맞지 않는다. 여당은 정권을 가져오자마자 3개 특검을 동시에 가동했는데도 아무런 성과가 없다. 특검 수사가 성과 없이 끝나면 그 순간 이재명 정권은 무너진다고 본다. 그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특별재판부 설치를 밀어붙이는 것이다. 이는 사법부의 심각한 저항을 불러올 것이고 결국 사법부도 가능한 모든 수단을 통해 막으려고 할 것이다. 사법부가 최후의 수단으로 쓸 수 있는 카드는 중지된 이재명 대통령 재판을 재개하는 것밖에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더불어민주당 대표인 정청래와의 관계 설정에 대한 질문에는 이전에 정치를 걷어차지 않겠다는 말씀을 드렸다. 그런데 제가 당대표가 되고 나서 의원 연찬회가 있었는데 곧바로 일어난 일은 권성동 전 원내대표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였다. 연찬에서 돌아오자마자 일어난 일은 우리 원내대표실과 원내행정실에 대한 압수수색이었다. 거기다 3개 특검 연장 법안을 일방적으로 밀어붙이면서 우리 법사위 간사 선임도 해주지 않고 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국회 운영이다. 이보다 더 확실한 협치 거부가 어디 있겠나. 그런데 제가 어떻게 가서 악수를 하고 협치를 하고 대화를 하겠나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장 대표는 내년 지방선거에 임하는 전략과 목표를 묻는 질문에는 저희가 유능한 모습으로 바뀌고 정부의 일방적인 국정 및 국회 운영에 대해 국민께 설명해 드린다면 지방 권력까지 넘어가는 것에 대해 큰 우려를 국민들이 가지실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것이 표로 반영될 것이라고 생각한다. 저희가 우세인 지역과 열세인 지역을 제외한다면 중원 즉 충청권에서 5대5의 싸움을 하고 서울과 부산을 지켜내는 것이 지방선거의 목표라고 할 수 있겠다면서 가장 격전지는 서울이 아니겠나. 부산도 물론 격전지가 되겠지만 그래도 서울이 될 것으로 본다. 서울은 늘 박빙의 게임을 해왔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김용태, 윤희숙 안을 비롯해 여러 혁신안이 제시됐는데 장 대표가 생각하는 혁신안은 무엇인가라는 질문에는 미래로 가는 것이 혁신이라고 생각한다. 기존의 두 혁신위가 실패한 원인은 우리 당을 이미 지나온 과거에 집어넣고 거기에서 혁신하자고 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이미 한번 국민께 심판받은 과거로 돌아가서 거기서 혁신을 시작하자고 할 것이 아니라 과거는 이미 지나왔으니 이제 그런 것을 반복하지 말자고 해야 한다면서 여기까지 오면서 우리가 가장 잘못한 것은 단일 대우로 뭉쳐서 싸우지 못하고 늘 내부 분열을 한 것이다. 저는 거기서부터 혁신이 출발해야 한다고 생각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장 대표는 또 탄핵이 아닌 정치적 해법 모색이 가능했다고 보는가라는 질문에는 충분히 가능했다고 본다. 당시 윤 대통령은 임기 단축을 포함한 정치적 해법을 생각해 보라고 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노력을 너무 쉽게 포기했다고 생각한다. 당시 2월 하야 4월 조기 대선 얘기가 우리 내부에서 먼저 나왔다. 이는 윤 대통령은 받을 수 없고 민주당에는 꽃놀이패를 선물하는 안이었다. 이 말을 하는 순간 협상할 의지가 없다는 것을 내비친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윤석열 대통령 면회 약속은 여전히 유효한가라는 질문에는 말씀드린 대로 늦지 않은 적절한 시점에 접견 신청을 하겠다. 지금 그런 상황에 있는 전직 대통령에 대해 인간적인 예의는 갖추겠다는 취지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또 지명직 최고위원과 여의도 연구원장 인선 문제와 관련해서는 지명직 최고위원은 크게 급하지 않다. 지금 최고위가 충분히 제 역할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장동혁의 사람 하나를 만들기 위한 자리가 아니라 최고위에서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인선을 하려고 생각 중이다 라면서 여의도 연구원은 원장을 임명하는 것이 아니라 여의도 연구원 자체를 어떻게 혁신할지를 먼저 정해야 한다. 현재 여의도 연구원은 싱크탱크의 기능을 완전히 상실했다. 해체 수준의 강도 높은 혁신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여러 법적인 문제가 얽혀 있어 복잡한 상황이다. 제대로 혁신하지 않고 기존의 역할 정도만 맡기는 수준이라면 급하게 원장을 찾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장 대표는 또 정치인 장동혁의 최종 목표는 무엇인가라는 질문에는 정치인으로서 열심히 하면 이룰 수 있는 단계는 이미 마지막까지 왔다고 생각한다. 이 다음은 하늘이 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저는 대통령까지 목표를 두고 정치를 설계하고 있다. 그렇게 해야만 제 모든 결정과 언행 하나하나가 끝이 아니라 그 다음으로 가면서 검증받고 평가받는다는 마음으로 제대로 된 판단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장동혁 신임 국민의힘 당대표의 이번 인터뷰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아마 이 며칠 동안 여기저기에서 흘러나오는 확인되지 않은 그런 내용들, 일반 뉴스나 혹은 유튜브를 통해서 나오는 내용 중에서 뭔가 좀 이상하다 싶어서 마음 졸이고 걱정하고 때로는 또 배신당했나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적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에 오늘 지금 보도해드린 장동혁 대표의 연합뉴스 인터뷰를 보면 그런 걱정은 일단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모든 내용에 대해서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대한민국 그리고 해외의 애국 시민, 애국 동포들과 거의 같은 생각을 여전히 장 대표가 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참으로 다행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권순활TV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후원자 여러분 늘 고맙습니다.